임영웅, 방탄소년단마저 넘어선 신기록. 전국이 그의 정규 이 집을 기다리는 이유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 현실이 됐다. 과연 그가 또 어떤 기적을 보여줄까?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가수 임영웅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하나의 현상이자 문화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최근 그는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기록을 달성하며 전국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역대급 사전 예약, 방탄소년단 기록까지 넘어선 임영웅 파워. 임영웅의 정규 이 집 앨범 사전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대한민국 음악계는 다시 한번 그의 엄청난 파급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사전 예약 물량 백만 장을 돌파하며 이는 과거 방탄소년단이 세웠던 국내 앨범 최다 사전 예약 기록마저 갈아치우는 경이로운 수치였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역시 임영웅, 그가 또 해냈다, 영웅시대의 힘은 대단하다 등의 반응으로 들썩였습니다. 이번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섭니다. 이는 임영웅이 특정 팬덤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별표 별표 국민가수 별표 별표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다는 증거입니다. 그의 음악이 더 이상 특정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모든 연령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졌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음반 유통 관계자들은 이 정도의 사전 예약량은 사실상 예상조차 하기 어려웠던 수치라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음악계에 활력을 불어넣는 기적 같은 일이라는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임영웅의 앨범이 이토록 폭발적인 반응을 얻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그의 음악이 가진 진정성과 대중성, 그리고 팬들과의 굳건한 유대감에서 비롯됩니다. 모두가 임영웅의 이 집을 기다리는 이유, 진정성과 위로의 메시지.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깊은 위로를 선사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희로애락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마치 오랜 친구가 곁에서 조용히 손을 잡아주는 듯한 따뜻함을 전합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지치고 힘든 일상 속에서 잠시 잊고 지냈던 소중한 감정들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며 많은 이들에게 삶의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정규 이 집에 대한 기대감이 이토록 높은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임영웅의 새 앨범을 통해 단순한 신곡을 듣는 것을 넘어 자신들의 삶에 대한 깊은 공감과 위로를 얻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불문하고 모든 이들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선사하며 이는 그가 가진 독보적인 강점입니다. 온라인에는 임영웅 노래 들으면 눈물이 나요.
제 이야기 같아요. 힘들 때마다 임영웅 노래 들으면서 버텨요. 빨리 새 앨범 나왔으면 좋겠어요. 부모님께서 임영웅 노래만 기다리세요. 온 가족이 함께 들을 수 있는 가수예요 와 같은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음악이 개인의 감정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가족 간의 소통을 돕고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 임영웅은 단순히 인기에만 안주하지 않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데뷔 이래 꾸준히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거듭하며 자신의 스펙트럼을 넓혀왔습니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정규 이 집 역시 이러한 그의 음악적 고민과 성장이 고스란히 담겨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완벽한 무대 퍼포먼스나 화려한 비주얼보다 오직 별표 별표 음악의 본질, 별표 별표에 집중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태도가 팬들의 더욱 깊은 신뢰와 지지를 얻는 원동력이 됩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위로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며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이를 더하며 이번 이 집은 그의 음악적 정점을 보여주는 작품이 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가 가진 성실함과 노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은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임영웅 신드롬, 그가 보여줄 다음 기적은? 임영웅의 정규 이 집 앨범은 단순한 한 가수의 신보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 음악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대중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앨범이 가진 파급력은 음원 차트, 앨범 판매량을 넘어 팬들의 일상과 사회 분위기 전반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팬들은 앨범 발매일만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의 음악이 선사할 새로운 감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각종 음반 판매처는 추가 물량 확보에 비상이 걸렸으며 관련 굿즈 시장 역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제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이자 전 세계 케이팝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은 단순히 연예인의 성공기를 넘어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과연 임영웅의 정규 이 집 앨범은 또 어떤 신기록을 세우며 우리에게 놀라움을 선사할까요?
전국이 그의 음악에 귀 기울이고 있는 지금, 임영웅이 보여줄 다음 기적을 기대해봅니다. 며칠 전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K콘텐츠 글로벌 포럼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무대 위 퍼포먼스가 아닌 정동원의 유창한 영어 인터뷰였습니다. 비에스, 블랙핑크, 배우 이정재 등 한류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총출동한 자리였음에도 외신 기자들의 관심은 정동원의 자연스럽고 자신감 넘치는 영어 실력에 집중되었죠. 특히 그의 인터뷰 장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정말 그 정동원이 맞나요? 이 질문은 단순한 놀라움을 넘어 모든 이들의 고정관념을 깨뜨린 충격에 가까웠습니다. 정동원은 본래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로 우리에게 익숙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전 국민의 이목을 사로잡으며 경연 프로그램에서 준우승을 차지했고 그 후로도 예능과 드라마를 넘나들며 다방면에서 재능을 뽐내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성장했죠. 그의 삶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끊임없이 펼쳐졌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모든 관심의 틈 사이에서 그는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전혀 다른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영어라는 세계였습니다. 무대에서는 한치 흐트러짐 없이 노래를 부르던 그가 어느 순간 완벽에 가까운 영어 실력으로 외신 기자들을 놀라게 한 것입니다. 단어 선택은 세련되고 발음은 원어민처럼 자연스러웠으며 무엇보다 그의 말투와 태도에는 여유와 자신감이 넘쳐났습니다. 그 모습은 누구라도 한 번쯤 혹시 유학 경험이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문을 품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정동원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외국에서 살거나 유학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영어 실력은 오로지 독학, 그리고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감탄은 감동으로 바뀌었고 의문은 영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조용한 도전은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 강렬한 메시지 하나를 남깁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진심은 언어의 벽조차 뛰어넘는다. 비밀의 해제, 정동원 영어 실력에 숨겨진 루틴. 비결이 뭐예요? 누구나 궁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대 위 정동원의 모습은 익숙했지만 무대 밖에서 영어로 외신 기자들과 자유롭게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완전히 새로운 충격이었죠. 그날 인터뷰를 마친 뒤 백스테이지에서 진행된 비공식 질의응답에서 기자들의 호기심 가득한 질문이 쏟아졌고 정동원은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저는 유튜브와 라디오를 통해 영어를 독학했어요. 발음은 쉐도잉으로, 문법은 영자 신문 읽기로, 회화는 에이아이랑 연습했습니다. 간단한 답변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그 속에는 오랜 시간의 꾸준함과 철저한 루틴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하루의 시작을 비비씨 뉴스로 여는 것으로 고정했고, 출퇴근 차량 안이나 대기 시간엔 영어 팟캐스트를 틀어놓은 채 원어민의 발음을 따라 말하는 것이 어느새 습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넷플릭스를 볼 때조차 자막 없이 원어로만 시청하는 것이 이 년 넘게 이어진 일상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자막 없이 이해되지 않던 장면은 곧바로 멈춰 영어 대사집과 비교했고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그 과정이 처음엔 느리고 지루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영어가 더 이상 낯설게 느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모든 노력이 쌓여 오늘의 정동원을 만들었습니다. 누군가에겐 작은 취미처럼 보였을 수 있는 일상이 그에겐 무대 위에 또 다른 언어를 만드는 연습장이었습니다. 그의 답변은 단순한 영어 공부법을 넘어 진짜 노력은 결국 말하지 않아도 느껴진다는 깊은 울림을 전하며 현장의 모든 사람들을 조용히 감동시켰습니다. 비밀의 무기, 에이아이 영어 친구 링보의 힘. 정동원이 조용히 언급한 그 비장의 카드가 공개되자 현장의 분위기가 단숨에 달아올랐습니다. 그가 말한 에이아이는 바로 최근 한국에서 입소문을 타며 화제가 된 영어회화 애플리케이션 별표 별표 링보, 링보, 별표 별표였습니다. 이 앱은 단순히 대사를 읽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원어민처럼 감정과 억양을 담아 대화하며 사용자의 수준에 맞춰 실시간으로 피드백까지 제공하는 스마트한 프로그램입니다. 이미 다수의 셀럽과 인플루언서들이 사용 중이라는 점도 흥미롭지만 그 중에서도 정동원처럼 실력으로 증명해낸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 그는 담담한 목소리로 회상했습니다. 처음엔 쑥스러워서 말을 더듬었어요. 그런데 에이아이는 저를 비웃지도 않고 무한 반복해줬어요. 그래서 더 용기를 낼 수 있었죠. 그 한마디는 단순한 기술 이야기 이상이었습니다. 아무도 듣지 않는 새벽녘 혼자 휴대폰을 들고 중얼거리며 연습하던 그의 모습이 떠오르는 듯했습니다. 누군가와 직접 마주하지 않아도 되는 이 에이아이 친구는 그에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덜어주는 심리적 안전지대였고, 동시에 스스로를 훈련시킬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였습니다. 무한 반복, 인내, 그리고 피드백. 이 세 가지가 정동원의 영어를 만든 핵심 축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교실에서 시험지를 마주하던 영어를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음악을 연습하듯 대사를 연기하듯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혔고 결국에는 세계를 향해 당당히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자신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링보는 단순한 앱이 아닌 정동원의 성장기를 함께한 조용한 조력자로 기억될지도 모릅니다. 언어는 재능이 아니라 습관, 정동원이 던지는 진정한 메시지. 언어는 재능이 아니라 습관. 짧지만 울림 있는 이 문장은 정동원이 단순한 스타가 아닌 끊임없이 성장하는 인간 정동원임을 보여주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인터뷰의 마지막, 모든 질문이 끝난 자리에서 그는 무대 위의 화려함이 아닌 진솔한 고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매일 조금씩 했을 뿐이에요. 노래 연습처럼요. 겸손하고도 담백한 이 말 속에는 화려한 수식어보다 더 강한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천재로 포장하지 않았고 특별한 비밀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작은 습관의 힘, 반복의 가치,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태도를 이야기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정동원의 진짜 매력은 그의 노래나 외모가 아닌 진심과 노력으로 쌓아 올린 믿음직한 내면이라는 것을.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이들은 단순히 대단하다는 감탄을 넘어서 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거창한 성공담이 아닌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평범한 하루의 반복으로 비범한 결과를 만들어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정동원은 여전히 자신을 배우고 있는 중이라 말하지만 어쩌면 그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삶의 롤모델이 되어 있었습니다. 팬들의 반응과 정동원의 다음 행보, 국경을 넘어선 영감의 아이콘. 정동원의 영어 인터뷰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자마자 전 세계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호응을 넘어선 작은 문화 현상처럼 폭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은 놀라움과 감탄으로 가득 찼고 해시태그 샵사인 정동원 글로벌은 단 몇 시간 만에 트렌딩에 올랐습니다. 와, 이게 진짜 정동원 맞아요? 발음 완전 미국 사람 같아요. 트로트 신동에서 이제는 글로벌 스타라니 감동이에요. 저 정동원 보면서 영어 공부 다시 시작합니다. 팬들은 단지 그를 응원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의 노력을 동기로 삼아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멈춰 두었던 영어 교재를 다시 펼쳤고 또 다른 이는 넷플릭스 자막 설정을 끔으로 바꿨습니다. 그에게서 받은 감동은 곧 작은 실천으로 번져나갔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유튜브에는 Why is this kid so talented? He sounds better than some native speakers 같은 댓글이 이어졌고 다양한 언어로 번역된 팬 영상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그의 글로벌 인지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정동원은 어느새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국경 없는 영감을 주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그를 향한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변화의 불씨가 된 진심 어린 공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감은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누군가의 내일을 바꾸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는 영어로 유창하게 농담을 던졌고 현장의 모든 외신 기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며칠 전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K콘텐츠 글로벌 포럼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무대 위 퍼포먼스가 아닌 정동원의 유창한 영어 인터뷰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비욘세, 블랙핑크, 배우 이정재 등 한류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총출동했지만 외신 기자들의 관심은 정동원의 자연스럽고 자신감 넘치는 영어 실력에 집중됐습니다. 특히 그의 인터뷰 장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며 큰 반향을 일으켰죠. 정말 그 정동원이 맞나요? 이 질문은 단순한 놀라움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고정관념을 깨뜨린 충격에 가까웠습니다. 정동원은 본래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로 우리에게 익숙했습니다. 십삼 세의 어린 나이에 전 국민의 이목을 사로잡으며 경연 프로그램에서 준우승을 차지했고 그 후로도 예능과 드라마를 넘나들며 다방면에서 재능을 뽐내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삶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끊임없이 펼쳐졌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모든 관심의 틈 사이에서 그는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전혀 다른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세계의 이름은 바로 영어였습니다. 무대에서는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노래를 부르던 그가 어느 순간 완벽에 가까운 영어 실력으로 외신 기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단어 선택은 세련되고 발음은 원어민처럼 자연스러웠으며 무엇보다 그의 말투와 태도에는 여유와 자신감이 넘쳐났습니다. 그 모습은 누구라도 한 번쯤 혹시 유학 경험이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문을 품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정동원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외국에서 살거나 유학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영어 실력은 오로지 독학, 그리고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감탄은 감동으로 바뀌었고 의문은 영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조용한 도전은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 강렬한 메시지 하나를 남깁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진심은 언어의 벽조차 뛰어넘는다. 영어 천재의